이 시간에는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성구 세트를 가지고 여러분에게 내 자녀와 후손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백사십육 개의 성구 세트는 내 블로그에 보면 피디에프 파일로 별도로 올려놨습니다. 여러분이 그것을 다운받아 가지고 여러분이 나름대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성구 세트는 한 구절씩 구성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영감역 성경 마태복음 삼 장 십칠 절 하고 몰몬의 책 제삼 니파이 십일 장 칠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방문하시거나 말씀하실 특별한 경우가, 말씀하시는 특별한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마태복음에는 예수님이 침례 받으실 때 하늘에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말씀하시는 음성이 들렸고, 또한 제삼 니파이에는, 제삼 니파이에서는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몸으로 니파이 백성들을 방문하실 때 하늘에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그 밖에도 변형의 산에서 베드로, 야고보, 요한을 데리고 변형의 산에 올라가실 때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복음이 회복될 때 선지자 조셉 스미스가 숲속에서 기도할 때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방문 나타나셔가지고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그의 말을 들어라, 그런 말을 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나님 아버지조차도 우리에게 당부하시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그의 말, 곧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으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걸 정말 기억하셔야 합니다. 어떤 인간의 가르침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여러분 집중해야 되는 이유가 거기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 말씀을 하시는 이유는 거기에 우리의 구원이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어디에 기록되어 있습니까? 가장 정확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은 영감역 성경에 그리고 몰몬의 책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걸 명심해야 됩니다. 기존에 우리가 성경에 개정개혁판 성경이 있고 영문으로는 킹제임스판 성경이 있지만 내 자녀와 후손 여러분 그리고 후기성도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몰몬의 책 몰몬경 니파이 전서에 보면 간결한, 간결하고 진귀한 그런 하나님의 말씀이 어린 양의 복음에서, 어린 양의 말씀에서 떨어져 나갔다는 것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책이 사탄의 권세에 놓여 있다는 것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성경, 킹제임스, 킹제임스 성경, 이런 성경들에는 하나님의 비밀과 진리가 떨어져 나간 그 상태로 있는 겁니다. 지금 현재까지도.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선지자 조셉 스미스를 통해서 영감의 성경을 번역하라고 하신 겁니다. 성경에서, 영감의 성경은 여러분도 알다시피 성경에서 기존의 킹제임스 성경에서 누락되거나 변경된 내용들을 다시 회복시킨 그런 어린 양의 열두 사도의 충만한 복음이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거듭남과 완전함에 대한 그런 비밀은 바로 영감력 성경에 들어 있습니다. 이 교회가 회복되기 전에, 예수 그리스도 후기성도 교회가 회복되기 전에 몰몬경이 먼저 번역이 됐는데, 우리 교회 예수 그리스도 후기성도 교회가 회복되자마자 바로 착수된 것이 영감역 성경입니다. 영감역 성경은 삼 년간에 걸쳐서 번역이 됐습니다. 그렇지만 그 책이 공식적으로 출판되지 못했고 지금은 이 책을 공식적으로 성-, 인정하는 그런 교회가 아무도, 아무도, 아무 교회도 이 책을 공식적인 성경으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참으로 슬픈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마련해 주신 거듭남과 완전함에 관한 그런 비밀은 바로 이 영감역 성경 안에 들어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순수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순수한 복음, 충만한 복음이 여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몰몬의 책이라고 영감의 성경 뒷부분에 기존의 몰몬경의 제삼 니파이 이후부터의 내용을 내가 별도로 번역해서 추가했습니다. 그 목적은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 중에서 가장 중요한 산상수훈의 말씀이 기존의 한글 성경에서는 잘못 번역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직접 기존의 한글 성경과 몰몬의 책에 기록되어 있는 제삼 니파이서의 내용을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모로나에서, 모로나에서 기록되어 있는 중요한 내용들이 또한 기존의 한국어, 한글 성경, 한글 몰몬경에 누락되었습니다. 바로 그것 때문에 제가 몰몬의 책을 다시 번역을 했고, 또한 몰몬의 책이나 영감역 성경이나 동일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책은 따로 분리될 수가 없는 겁니다. 에스, 구약의 선지자 에스겔이 예언했듯이 유다의 막대기와 요셉의 막대기는 하나로 합쳐져야 됩니다. 이것은 따로 분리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로 합친 겁니다. 하나로 합쳐져야만 되는 겁니다. 이 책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고 또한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참되고 순수한 말씀이라는 것을 여러분에게 간증드립니다. 여러분이 이 책의 말씀대로 여러분이 진정으로 변화될 때에만 여러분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영혼이 진정으로 구원받을 수 있다는 것을 제가 여러분께 간증드리고, 또 여러분이 그렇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마음으로 저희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심정도 똑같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사랑하는 독생자를 우리를 위해서 보내주면서 그의 말을 들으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그의 말을 듣지 않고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순수한 말씀에 집중하지 않고서는 우리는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영감의 성경과 몰몬의 책에 기록된 예수 그리스도의 순수한 말씀에 집중하지 않고서는 여러분은 결단코 구원받을 수 없다는 것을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또한 분명히 여러분께 경고드립니다. 여러분은 이 책에 기록된 예수 그리스도의 순수한 말씀에 집중해야 됩니다. 참으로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아계시고 우리는 그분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능력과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의 은혜로 우리가 진정으로 회개하고 참된 소망과 참된 신앙과 참된 사랑을 지닐 때 우리는 진정으로 변화되고 진정으로 거듭나서 우리 영혼이 완전하게 된 상태가 되고 하나님 아버지처럼 영광스러운 몸으로 부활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께 간증, 간증드립니다. 예수께서는 침례받은 후에 바로 광야로 갔습니다. 광야로 가서 사십 일 동안 굶주리면서 하나님과 대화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굶주림을 이기고 하나님으로부터 많은 것을 배우고 듣고 자신의 성역을 예, 준비를 마치고 돌아왔을 때 사탄이 유혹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경험하신 이 사탄의 유혹은 단순히 예수님만이 경험하는 그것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우리 모두에게 주어지는 그런 사탄의 유혹의 기본적인 유형들을 보여주는 겁니다. 우리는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와 마찬가지로 사탄의 공격을 받을 것이고 사탄의 유혹을 받을 겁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탄의 유혹을 이긴 것처럼 우리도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통해서 사탄을 이겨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우리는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우리 영혼의 구원에 관해서 가장 중요한 것을 저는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경험하신 이 세 가지 유혹, 하나씩 하나씩 여러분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사탄이 와가지고 사십 일 동안 굶주린 예수님께 네가 하나님 아들이면 이 돌들을 명하여 떡이 되게 하여 보라라고 말했습니다. 예수님이 그러한 능력이 없었겠습니까? 예수님은 많은 병자를 고쳤죠. 죽은 자를 살리기도 했고, 그리고 니파이 백성들을 방문해서는 떡이 없는 상태에서도 성찬을 집행했습니다. 돌을 떡으로 만드는 것은 예수님께는 어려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렇지만 사탄의 유혹은 그것을 입증해 보이기를 원한 거죠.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적용되는 이 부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우리가 모든 것을 살아야 되는 겁니다. 나중에 구약과 신약의 차이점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다시 경전 구절을 인용해서 말씀드릴 기회가 있을 겁니다. 예수님이 세상에 오실 때는 구약에서 신약으로 넘어가는 시기였고, 예수님이 돌아가시기 전까지는 구약의 모세율법이 지배하는 시대였습니다. 지금은 모세율법이 끝나고 새로운 예수 그리스도의 계명대로 우리가 살아야 되는 그런 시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대로 살아야 하는 겁니다. 우리는 그 시대에 태어났고 우리는 그 시대를 준비하기 위해서 지금 지상에 있는 겁니다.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닙니다. 떡으로만 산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먹는 것에 대한 욕구는 우리의 필멸의 육에 속한 사람들이 갖고 있는 그런 속정, 속성, 탐욕의 가장 기본적인 것입니다. 배고프니까 다른 사람의 것을 훔치고 다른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뺏어먹고 다투고 싸우고 잘 먹고 잘 살려고, 흔히 말해 속된 말로 그런 게 지금 이 시대가 인간 세상이 아닙니까?
그렇지만 예수께서 경험하신 이 첫 번째 유혹을 우리도 이겨야 됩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는 것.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이 어떤 세상적인 헛된 것들, 그런 욕심, 탐욕을 다 버려야 됩니다. 그게 바로 복음의 목적이고, 우리는 그렇게 할 때에만 사탄을 이길 수 있습니다. 사탄을 이긴다는 것은 단순히 한 번의 어떤 선행으로 이기는 게 아닙니다. 내가 어떤 가난한 사람을 도와준다고, 또 봉사한다고, 그게 사탄을 이기는 게 아닙니다. 그런 선행들은 좋은 것이지만 사탄을 이긴 것은 우리 마음속에서 우러나는 탐욕들을 다 버리는 겁니다. 육에 속한 사람을 버리는 겁니다. 그럴 때에만 사탄을 이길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우리는 사탄을 이길 수가 없어요. 우리가 사탄에게 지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사탄의 것이 되어버려요. 사탄이 내 집을 차지합니다. 내 영혼을 차지해버립니다. 우리는 그것은 우리의 선택에 달리는 거예요. 선택과 결심에 달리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한테 택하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섬길지 택하라고 하셨습니다. 세상을 섬길지 사탄을 섬길지 택하라고 하셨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선택입니다. 여러분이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선택하고 세상의 것을, 세상의 욕심과 탐욕을 버릴 수 있길 바랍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여러분은 사탄에게 집니다. 여러분 반드시 사탄에 이기는 사람이 되기 바랍니다. 두 번째 유혹은 예수님이 성전 꼭대기에 갔을 때 사탄이 와서 네가 하나님 아들이면 뛰어내려봐라. 천사들이 너를 받쳐주고 너 발이 땅에 닿지 않게 할 것이다. 그런 성구를 인용해서 사탄이 유혹합니다. 사탄이 성구를 인용한다는 거, 그리고 성전 꼭대기라는 거, 이것도 여러분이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이것은 영적인 교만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영적인 교만.
특히 우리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교회는 성전이 있죠. 그 성전에 자주 가고 그게 훌륭한 겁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마음속에 아, 나는 훌륭한 후기 성도야. 나는 의로운 사람이야. 그런 교만이 들어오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네가 하나님 아들이면 그런 사탄의 유혹에 여러분이 넘어질 위험이 있습니다. 우리는 늘 겸손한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리고 사탄의 유혹에 대해서는 하나님을 시험하지 마라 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에게 아무런 기적이 일어나지 않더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수많은 기적을 일으킨 것보다도, 죽은 자를 일으킨 그러한 놀라운 기적보다도, 오천 명을 먹이고 바다 위를 걸어가신 그런 놀라운 기적보다도 더 큰 기적은, 더 큰 능력은 침묵하신 겁니다. 십자가 돌아갈 때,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 침뱉음을 당하고 조롱받으면서 침묵하신 것이, 그게 바로 하나님의 사랑의 표시였습니다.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순수한 사랑을 지닌 이 성도로서 지녀야 되는 진정한 성품인 것입니다. 여러분은 성전 많이 간다고 해서 여러분이 신앙이 커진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순수한 말씀을 여러분의 영혼에 깊이 새겨두고 여러분의 영혼에 끊임없이 쌓아두어야지 됩니다. 그리고 항상 기도해야 됩니다. 그렇게 될 때 여러분이 진정한 신앙을 행사할 수 있고 선과 악을 분별할 수 있습니다. 사탄의 속임수를 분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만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쌓아두지 않는다면 여러분은 다 속을 겁니다. 여러분이 단순히 겉으로 보이는 행동만으로 판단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 자신도 여러분 자신을 속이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두 번째 유혹에 넘어가는 겁니다.
사탄의 세 번째 유혹은 높은 산에서 세상의 모든 영광을 보여주면서 네가 나를 숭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주겠다고 했습니다. 세상의 영광, 세상의 칭찬, 그게 아주 무서운 유혹입니다. 그게 바로 사탄의, 사탄을 섬기는 거예요. 그게 바로 사탄의 도구입니다. 여러분 이걸 잊지 말아야 돼요. 여러분이 뭔가를 잘한다고 해서 다른 사람이 여러분을 칭찬할 때 그 칭찬이 고마운 것이긴 하지만 그게 사탄에게 온 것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 칭찬 때문에 여러분 스스로 교만해진다면 여러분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는 겁니다. 조심하십시오. 예수님께서 세 번째 유혹에 대해서 물리친 것은 하나님만을 섬기겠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우상을 버려야 되는 겁니다. 이 세 가지 유혹의 공통점은 우상을 버리는 겁니다. 우상의 유형이 세 가지가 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그 우상은 사탄이고, 구약시대의 우상은 실제로 눈으로 보이는 돌로 새긴 그런 형상들이었지만 지금의 우상은 눈으로 보이지 않는 그런 우상들입니다. 첫 번째 유혹에 해당되는 탐욕이 바로 그런 우상이고, 두 번째 유혹에 해당되는 교만이 그런 우상이고, 세 번째 유혹에 해당되는 세상의 칭찬이 그런 우상입니다. 그것은 실제입니다. 여러분이 그 우상을 버리지 않는다면 여러분이 겉으로 보이는 행동, 겉으로 여러분이 아무리 십일조 내고 안식일 지키고 성전 부지런히 다닌다 해도 여러분은 사탄에게 지는 것이고, 여러분은 결단코, 결단코 여러분의 영혼은 해영광의 몸으로 부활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사탄을 이기는 자에게 하나님의 성령으로 그 변화되고 해영광의 몸으로 부활할 수 있는 특권을 얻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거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반드시 사탄을 이겨야 됩니다. 그것은 우상을 버리는 것이고 세상을 이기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거듭남이고 바로 이것이 완전함입니다. 우리 영혼이 완전하게 되는 방법이 바로 여기 들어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을 말씀하시기 전에 직접 모범으로 보여주신 바로 그겁니다. 우리가 그분처럼 되기 원한다면 우리도 그분처럼 사탄을 이겨야 됩니다. 우리는 그분이 그분처럼 예수 그리스도처럼 되는 것이 단순히 선행을 하는 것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단순히 봉사를 많이 한다고 해서 예수님처럼 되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예수님처럼 되는 것이 그분의 모범을 모방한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사탄을 이겨야 됩니다. 그분이 이긴 것처럼, 그분이 세상을 버린 것처럼, 그분이 자기 목숨을 버린 것처럼 우리도 세상을 버리고 우리 목숨을 버릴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지 됩니다. 그렇게 될 때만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처럼 예수 그리스도처럼 완전하게 되는 겁니다. 그게 완전함의 목적이고 완전함의 의미입니다. 우리가 어떤 노력으로 완전하게 되는 게 아닙니다. 지식을 쌓아서 공부를 많이 해서 기술을 발, 기술을 많이 익혀서 그렇게 완전하는 게 아닙니다. 행동이 흠이 없어서 완전하게 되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참된 신앙으로 참된 회개를 한다면 우리의 죄나 우리의 실수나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부족함, 우리의 모든 것은 우리가 완전하게 되는데 아무런 티끌만한 장애도 되지 않습니다. 이걸 여러분이 아셔야 됩니다. 우리는 완전함이라는 것이 영어로 해석해서 완전함을 해석하는 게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 완전함은 우리가 그분처럼 완전한 몸으로 부활하기 위해서 우리 영혼이 완전하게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영혼이 완전하고 거룩하게 되어야 된다는 것이고, 사탄을 몰아내고 우리 영혼이 하나님의 성령으로 채워지고 우리 영혼이 하나님의 성령의 것이 되도록 우리 영혼을 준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탄에게 져버리면 성령은 떠나가고 사탄이 우리 영혼이 주인이 되어버립니다. 그렇게 될 때는 우리는 완전하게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어떤 노력으로도 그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참된 신앙으로 참되게 회개하고 참된 소망과 참된 사랑을 지니고 하나님의 영광만을 지니면서 하나님의 영광만을 구하면서 사탄을 이기고 세상을 버리고 우상을 버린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지금 즉시 단번에 완전하게 될 수 있습니다. 거듭남은 지금 즉시 이루어지는 겁니다. 단번에 이루어지는 겁니다. 이것이 진실입니다. 서서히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선택에 달려있는 겁니다. 사탄을 이기는 거, 우상을 버리는 거, 세상을 버리는 거, 그것은 우리의 선택에 달려있고 지금 즉시 버릴 수 있습니다. 세상을 버리려고 노력하고 있다면 그것은 세상을 버린 게 아닙니다. 우상을 버리려고 노력하고 있다면 여러분은 아직 우상을 버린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회개하려고 노력하고 있다면 여러분은 아직 회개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진정으로 회개했다면 지금 회개해야 되는 거고, 여러분은 세상을 버리기 원한다면 지금 버려야 됩니다. 지금 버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우상을 버리기 원한다면 지금 버릴 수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거듭남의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거듭남은 지금 즉시 가능합니다. 완전함도 지금 즉시 가능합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가능합니다. 이것을 여러분께 간증드립니다.